지난 19일 한인회관에는 마이크 혼다 의원 후원의 밤 행사가 열렸는데요. 이날 후원 행사는 내년 11월에 치러질 혼다 의원의 선거를 돕기 위한 것입니다. 이 자리에는 김백규 전 한인회장을 비롯한 10명의 후원 회원들과 존 박 브룩헤이븐 시 의원과 페드로 마틴 주 하원 의원 그리고 200여 명의 한인들이 참석했습니다. 김백규 회장은 인사말을 통해 이번 행사의 목적에 대해 밝혔는데요.
우리가 이 사람을 도와줘야 하는 그 제일로 먼저 이유는 이 사람이 의회에서 우리 한국을 대변하고 있는 사람입니다. 불행하게도 우리 한국계 출신으로서 연방의원이 되어 있는 사람은 한 분도 안 계십니다. 그래서 이 사람이 우리가 도와줘야 되지 않겠느냐.
마이크 혼다 의원은 답사를 통해 미 의회에 진출한 아시안계 의원으로 많은 책임감을 느끼고 있다고 밝히면서 위안부 문제에 대해 언급했습니다.
The Japanese government needs to recognize the historical responsibility and apologize for that, what they had done in all of Asia. And then they also must take the next step to take full responsibility and teach the children that this shall not ever happen again.
주최 측은 이번 행사에서 예상액보다 많은 후원금이 모금됐다고 밝혔는데요. 이날 모금된 성금은 대략 3만 달러 이상인 것으로 집계됐습니다. 이는 당초 목표액인 2만 달러를 훌쩍 뛰어넘은 금액입니다. 김백규 회장은 이번 행사를 준비하면서 많은 분들이 좋아져서 감사하다고 전했습니다.
네, 이번에는 특별히 우리 한국인을 대변하시는 분을 후원하게 돼서 저도 참 기쁘고요. 이 이야기가 우리 아틀란타 한인사회에 알려지면서부터 많은 사람들이 후원을 해요. 그래서 그 준비하는데도 상당히 수월했고, 그 준비 우리가 그 목표액도 지금 벌써 달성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편 후원의 밤 행사에서 한인들은 혼다 의원의 74번째 생일을 앞두고 생일을 축하하는 순서도 함께 진행됐는데요. 마이크 혼다 의원은 이번 후원 행사에 대해 감사의 뜻을 밝혔습니다.